뭘 또 그러네. 지금 제일 처음에 뭐 하라고? XY가 부호 바뀌는 XY 축 대칭하라고. 그러니까 이게 순서를 정해놔야 돼. 그래야지 안 헷갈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평행 이동하라고요. 그 플러스 몇 바뀌는 거 평행 이동하시고요. 마지막 세 번째가 y는 x 대칭하라고. 그 자리를 바꾸는 거. 요거만 지켜. 그냥 세 개만 이거만. 봐봐. 그래서 지금 f에 x, y가 이렇게 있었잖아요. 그럼 얘를 이게 됐는데 이게 x가 바뀐 거죠. 그러면은 얘 원래 뭐냐면 이게 첫 번째 한 게 우리는 그 x 축 대칭 먼저 할 거니까 이거를 f가 있고 x가 있고 마이너스 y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. 그러면은 여기서 온 게 y가 바뀌면 x축 대칭한 거거든요.
X가 바뀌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여기는 y 자리잖아. 나중에 바꿀 거야, 나중에. 그러니까 우린 마지막에 바꿀 거야. 순서가 달라. 그러니까 순서가 그때가 달라. 그러니까 뭐를 먼저 하는 달라. 그러니까 우리 이걸 지키자고. 그래서 이거를 그 평행이동 먼저 하면 거꾸로 돼. 하여튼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렇게 합시다. 이렇게만. XY 부호 바꾸고 먼저 하시고요. 그 다음에 평행이동하고 나중에 XY 바꾸고. 그러면 그 다음에 뭐 하냐면 여기가 플러스 1 됐잖아요. 그럼 이거는 Y, F하고 X 플러스 1 빼기 Y가 돼서 이렇게 갈 때는 X축으로 마 1 이동한 거고, 맨 마지막에 X와 Y가 자리가 바뀌어서 저기 있는 대로 Y 플러스 1 빼기 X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 맨 마지막에 하는 게 Y는 X 대칭이라고 이렇게 순서를 지켜서 하면 맞아? 그럼 봐봐. 그럼 해볼게요. 바스락은 많이 바스락거리지 마라 제발. 먹는데 이제 후딱 가. 훅 가, 훅 가. 이렇게 조심히 깐다고 보면 더 시끄러워. 봐봐. 일단 그러면은 요 직사각형 있다? 얘를요 그 X축 대칭할 거죠. 그러면 여기가 1이니까 얘가 1이 올라와야 되냐면 이 빼기 1로 와야 돼. 아이 새끼야. 요게 빼기 1로 이렇게 와야 돼. 빼기 1로. 그러면 얘가 오는 게 요놈이 이거 이렇게 와 이렇게 X축 대칭. 맞아? 그죠? 그러면 그 다음에 X로 빼기 1을 가요. 빼기 1. 그럼 빼기 1 가면 얘가 이게 한 칸 왼쪽 갈 거니까 얘가 한 칸 움직여서 요놈이 요렇게 와요. 이렇게. 여기까지 한 거거든요. 그 다음에 y는 x 대칭하면 xy 자리가 바뀌는 거다. 근데 봐봐. 그럼 여기 좌표를 쓰면요, 얘가 0, 빼기 1이고 얘가 지금 아니, 빼기 1이고 얘가 왔으면 이게 2, 빼기 1 되거든요. 그러면은 0, 빼기 1 어디로 가? 자리 바꾸면 요놈이 마 1, 빵으로 가요. 그죠? 그리고 2, 빼기 1은 빼기 1, 2로 가요. 이렇게. 맞아? 그러면 이게 요렇게 온 거니까 얘도 옮겨오면 그냥 그림 이렇게 와. 다 좌표 찍어보면 이렇게 와서 답이 3번이에요. 괜찮아요? 그래서 지금 뭐 스타일은 다를 수 있는데 그냥 우리는 맞춰보면 내가 풀어보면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지금 그 부호 먼저 바꾸고 평행이동하고 맨 나중에 xy 자리를 바꾸면 헷갈릴 거 하나도 없어요. 괜찮아요? 이거 맞는 사람 예은이밖에 없는데.